예수 그이리때 하며, 님의리이름전하리으경의 능력을 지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각 사람에게 큰힘대로 갑갑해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얻게 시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가 가까이 고 있리리 니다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대한 성경 말씀입니다. 영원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셨습니다. 하늘과 땅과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눈에 창조되었습니다. 그리스도는 그러 하나, 아직 가득 한이 세상을 위하여 의료운 나라를 새롭게 세우시고 영원히 다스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모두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특권을 얻습니다. 이제는 인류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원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복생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음을전합니다 다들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죄 때문에 우리 대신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백자라에서 죽으시고 모든 죄를 배치시고3일만에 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주의입니다. 하나님께 이르는 그은나 외에는 이었다 당신의 죄를 창조주신 하나님께 보호하고 마음의 태도를 얻호하시 그렇게 면 당신은 영생을 가질 것입니다. 당신은 새로운 마음을 얻게 되며 죄는 용서되어 성결하게 되어 열망되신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말씀을 전합니다. 잘 들으십시오. 인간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고 온갖 비결를 주셨지만, 인간은 거짓 하나님을 배반하고 모욕할 분입니다. 진중에 불과한 대개처도 자기를 빌려준 주인의 빡뜻한 마음을 잃는 일은 있었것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믿고도 그 은혜를 믿고 하나님께 무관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는 인간의 이러한 태도를 몸담하 주셨지만, 이제는 모든 인간에게 반드시 회개하라 명령하십니다. 여러분은 듣기 전에 창조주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죄와 아들을 행하는 자는 그 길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고 구하여 하나님을 따르십시오. 성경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십니다. 천국의 이름은 좁은문으로 들어가 세옥에 가는 길은 넓고 많은 사람이 그 길이 즐겁다고 나아간다 그러나 천국의 이름은 문은 길은 흠하기 때문에 매우 적은 사람만이 그 문을 찾을 수 있다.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외에는 천국에 가는 길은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자는 자신의 죄가 정결시게 되고 영생을 찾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자는 행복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잘 들으십시오. 너희는 더러운 죄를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다. 너희가 거듭나서 새운 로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천국을 볼수 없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리오 천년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잊는다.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반성하고 그리스도를 믿을 때 다시 태어납니다. 성경말씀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인류가 심판받는 날을 하나님은 영생하셨습니다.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의 종말이 하나님의 새로운 세상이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또 다시 일어니다 그때부터 그리스도의 신이 고한일어니다 그리고 그리가 모두 사아하고하나님 함께 그리스도 앞에 세워져 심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약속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함께 살고 사람의 슬픔을 모두 거두어냅니다. 신은 죽음이 없고 슬픔, 외로움, 아픔도 없다